근데 이제 찬성하신 거 보면 역시 이제 상남자다 이런 이제 말이 나오는데 어떻습니까? 이 자신의 이 신념을 배반하면 표를 더 얻을 수 있다. 그럴 때 이제 그 길을 택하셨습니까? 아니면 앞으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런 길이 있다면.
우리 방에 근무하는 보좌관들하고 같은
아니. <laughs>
보좌관이 어떻게 해.
네, 아, 뭐, 뛰어난 유머 감각은.
그러니까 안녕하십니까? 저는 기생충학하는 서민이고요.
네네.
예, 홍 후보님 제가 질문 먼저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이제 그 지난번에 그 면접하실 때 국민 시그널 면접 때 이제 많이 좀 약간 화가 좀 나신 것 같았는데 사실 제가 봐도 좀 화가 났었거든요.
네.
좀 너무한 게 아니냐. 근데 이제 어떤 분들은 이런 말을 합니다. 어차피 이제 저쪽 분들하고 이제 뭐 좌파 정당 분들하고 토론할 때 뭐 그 더한 질문도 나올 거니까 미리 연습한 거다 치자 이런 변명을 하는데 어떻습니까?
저쪽 분. <laughs>
이 선거를 많이 치르셨는데 이런 그 백신을 미리 맞는 게 좀 도움이 됩니까, 진짜로?
백신의 문제가 아니고 저는 대통령 후보를 면접하는 걸 처음 봤어요.
아, 예.
<laughs>
근데, 네.
그렇지만 저 상대편 민주당에서도 이제 면접 시스템으로 해서 당시에 그 김경률 회계사를 초빙을 한다고 해놓고 금방 이제 취소를 하곤 했었는데 요즘에는 아무래도 국민들과 밀접하게 의사소통을 해야 되니까 이런 과정들이 예전과는 시대가 달라졌다는 점은 인정을 안 하십니까?
네네. 네네.
시대가 달라졌으면 우리도 그럼 국민 정서를 개방적으로 해야죠.
음.
전 국민을 상대로 대의원을 뽑았어야죠.
아.
우리는 그래 폐쇄적으로 경선을 하면서 시대 달라졌으니까 민주당처럼 전 국민을 상대로 open primary를 하려고 했어야죠.
음.
그것도 하지 않고 신용만 내니까 좀 그렇죠.
네. 저 수술실 CCTV 그 설치를 반대하셨습니다.
예.
사실 이게 의료계에 있는 사람들은 이제 웬만하면 거의 대부분 반대하는 거고 이게 좀 하면 문제가 좀 많은 건데요. 어쨌든 이게 근데 일반 국민들이 90% 정도 찬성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설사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도 반대 의견을 펴기가 어려워요. 근데 이제 찬성하신 거 보면 역시 이제 상남자다 이런 이제 말이 나오는데 어떻습니까? 이 자신의 이 신념을 배반하면 표를 더 얻을 수 있다. 그럴 때 이제 그 길을 택하셨습니까? 아니면 앞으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런 길이 있다면.
그게 그렇습니다. 수술실에 CCTV를 설치하자는 거는 의료 과실이 발생했을 때 입증 책임 문제입니다. 그래서 입증 책임을 원래는 그 의료 과실을 당한 사람이 지게 돼 있는데 입증 책임을 의사분들한테 전환을 하는 규정을 두게 되면 의료과실 문제가 생길 때에는 의사분들이 내가 잘못하지 않았다, 그렇게 입증을 하는 그 규정만 두게 되면 될 것을 수술실에 마치 의사분들을 무슨 범죄인시하면서 감시하는 시스템으로 하는 건 옳지 않다는 겁니다.
네.
간단하게 그 입증 책임을 전환을 시켜버리면 그런 짓을 안 해도 돼요. <laughs>
근데 지금 방금 서민 교수의 질문은 뭐 수술방 CCTV도 CCTV지만 자기의 신념과 국민들이 바라는 바가 서로 상충이 될 때 어떤 쪽을 선택하실 거냐라는 질문이었던 것
예. 예.
질문이죠.
같거든요. 네.
신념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이게 객관성이 있어야 되거든요. 주관적 신념만으로 고집을 하게 되면 그거는 안 되죠. 정치는 그래서는 안 되죠. 국민들이 대다수가 찬성하신다면 그 찬성하는 이유를 살펴보고 그 다음에 따를지 안 따를지 판단을 하는 게 그게 지도자의 모습이 아닌가, 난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예. 아, 저 말씀 감사합니다. 저 뭐 가벼운 질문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후보님은 아무것도 가진 게 없던 시절에 이제 은행원 한 분한테 이제 대시를 하셨고 결국 이제 결혼을 하셨습니다.
네네.
그것도 역시 상남자 스타일이신데.
아유, 표정이 펴지셨습니다.
네. 아, 좋아하시는데요.
근데 그때 이제 제가 이제 궁금한 건 이거예요.
계속해보세요. 네.
그러니까 그때 이제 장모님께서 착해 보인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근데 그 혹시 살면서 착해 보인다는 말을 그때 말고 또 들은 적 있으십니까?
예. 우리 집사람하고 40년을 사는데 늘 우리 집사람은 그런 이야기를 입에 달고 삽니다.
그러니까 객관적인 시선을 가진 분이 착하다고, 착해 보인다 이렇게 말한 적이 있냐 이건데요.
아.
<laughs>
아, 저희 아들 둘이도 그런
아, 객관적인
아니,
이야기를 하죠.
시선이 아닌데.
객관적이지 않습니다. 네네. 제3자의 입장에서 그런 좀, 네.
아, 제3자의 입장에서 우리 방에 근무하는 보좌관들도 그런 이야기.
네. 아니. <laughs>
<laughs> 보좌관이 어떻게.
네, 아, 뭐, 뛰어난 유머 감각은, 네.
그러니까 역시 유머하면 교수.
네네. 그래서 예전에 그 개그맨 시험을
지금 이제 지지율이 10대와 20대에서 상당히 오르고 계신데요.
30대, 40대도 오릅니다.
<laughs> 근데 이 10대, 20대, 이 30대 층에 지지율이 올라간 거를 전략적으로 노리신 겁니까? 아니면 평소대로 했는데 알고 뭐 어떻게 자연스럽게 올라간 겁니까?
우리 소위 MZ세대라는 분들은 정직하고 거짓말 안 하고 솔직하고 말을 빙빙 돌리지 않고 자기 소신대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하고 이제 제가 가진 캐릭터하고 우연히 맞아떨어졌죠.
우연히.
그러니까 이제 폭발하게 되는 거죠.
혹시 그 포르자 호라이즌이라는 거 아시나요? 포르자 호라이즌?
모르겠는데.
아, <laughs> 그 젊은 층이 하는 게임 이름인데
네.
예.
거기에서 누가 홍 후보의 유세차를
네.
예.
그대로 만들어서 차 운전하는 게임인데 그 동영상을 올리고 나서 조회수가 뭐 엄청나게 올라갔다 그러더라고요.
네. 아,
진짜.
그 올리신 정지찬이라는 분을 혹시 개인적으로 아시는 분이세요?
누구요?
정지찬. 네.
모르겠는데.
네.
아, 그분이 한번 또 이거 올리고 나서 그래서
모르겠는데.
그 영향이 있었다.
거기서부터 이 젊은 층이 홍 후보를 놀이의 대상으로 삼기 시작을 한 거예요.
음, 어, 어,
아,
뭐, 예.
네.
그렇군요.
저 오늘 처음 들었어요.
네.
처음 들었다.
그 여러 가지.
저는 뭐 지금 지역에 순방하기가 바빠가지고 그 볼 시간도 없고 본 적도 없습니다.
네.
<laughs>
아, 그렇구나.
예, 제가 개인적으로 좀 멋있었던 얘기 하나만 하겠습니다. 그 윤지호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
이게 이제 장자연 사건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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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증언자라고 나와서 이제 사기치다 도망간 사람이 있는데요. 이제 그 사람이 소위 그 장자연 리스트를 봤는데 거기에 이제 홍 후보님의 존함이 있다, 뭐 이렇게 이제 증언을 했어요.
아,
그래서 고소당한 상태인데 이제 도망갔지만, 근데 이제 그때 홍 후보님이 뭐라 했냐면, 나는 조폭하고 싸움을 시작하면서부터 뭐 접대받는 술자리에 한 번도 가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신 적 있지 않습니까, 혹시?
그게 91년 3월부터죠.
네, 그러니까 정말
<laughs>
그게 91년 3월에 광주지검 내려가서 조폭 담당 검사를 하고 난 그 이후로 저는 여성 접객부가 나오는 술집에는 가지 않습니다.
야, 30년 됐네요.
지금 아마 한 30년 됐죠.
네네.
네.
그리고 그때도 집사람이 약점 잡힌다고 술집에 가지 말라고 했어요.
네.
그래서 집사람 그 말 듣고 술집 안 가기 시작한 지가 지금 30년 됐어요.
네. 그 다른 면에서도 그 부인 말씀은 그렇게 철석같이 믿고 따르십니까?
가정 문제. 가정 문제는 집사람이 정권을 갖고 있습니다.
네.
재정 문제는 재정부터 시작해서 저는 지금 40년을 살면서도 월급을 제 손으로 받아본 일이 없어요.
네.
전부 집사람 통장으로 처음부터 들어가고 저는 집사람한테 필요한 돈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뭐 가족의 대소사 문제, 모든 문제를 가정의 정권은 집사람이 쥐고 있기 때문에 저는 참 행복하게 살고 있죠.
아,
그 모래시계 이제 실제 모델이라는 게 이제 밝혀져 있는데 당시 근데 그 사실이라고 PD가 이미 말을 했고, 그리고 이제 뭐
사실인가요, 그게?
예.
아까 송진아 이분은 아니라고 나중에 했는데 이게 정치적인 얘기고 실제는 맞고, 그리고 당시 이제 박상원이라는 이제 그 배우가 홍 후보님 역할을 했습니다.
어,
어떻습니까? 그 더 잘생긴 사람이 했으면 좋지 않았어요? 이런 생각도 좀 들지 않았습니까? 누가 더 낫다고 생각하십니까? 박상원하고.
박상원 씨가 저보다 훨씬 잘생겼죠. 그래서 저하고는 캐릭터가 정반대죠.
음,
점잖하고 그리고 곱살처럼 생겼고 그리고 얌전하죠.
네.
아,
저는 정반대 아닙니까?
그 말씀은 점잖지 못하고 그렇다는 말씀이 자인하시는 건가요?
<laughs> 점잖지 못하다기보다도 저는 점잖게 사는 걸 좋아하는데
네. 네. <laughs>
아무것도 가지지 못한 사람들이
네.
예.
점잔만 빼고 나를 알아주기만 바라는 그런 세상은 아닙니다.
네. 네.
음,
가지지 못하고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은 공격적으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아, 역시 말씀을 진짜 잘하세요.
예. 사실 그 돼지 발전기 얼마 전에도 이제 얘기가 나왔었는데 이 좌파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말도 안 되는 혐의를 갖다 씌워놓고 그리고 그걸 나중에 아무리 해명을 해도 기정사실화시키고 계속 몇 년 동안 그걸로 까요.
예.
이런 좌파들의 선동에 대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게 사실 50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네.
제가 18살 때 고대 앞에서 S대 상대생들하고 같이 하숙할 때 S대 상대생들이 7명이다. 7명이고 고대법대생이 하나였는데 그 당시에 고대법대하고 S대 상대생들이 7명이 있으면 7명 저것만 뭉치지 저는 끼워주질 않아요.
네.
근데 하숙집에 있었던 에피소드입니다.
네.
그것을 2006년도에 제가 책에 썼지만은 그걸 느닷없이 내가 무슨 강간범이냐 그래 덮어 씌우는 바람에 내가 어제 그 나온 이재명 지사 대변인 제소를 하려고 결심을 했어요.
그러니까요. 네. 아.
이거 안 되겠다.
했다가, 네. 네.
이거는 잡아야 되겠다. 그 결심을 했는데 밤새
다시 뒤집으셨죠? 네.
생각을 해보니까 만약 이걸 제소를 하게 되면 그 당시에 하숙집에 있었던 친구들이 다 나와야 됩니다. 다 나와야 되는데 그 중에서 관련자들이 두 사람이 있어요. 당사자하고 그 발전기를 구해준 사람.
아유, 50년 전에 이렇게 잘 기억을 하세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아이, 저는 기억하죠.
<laughs>
그런데 그게 그 사람들이 지금 안정된 장년을 보내고 있는데 내 오해 하나 풀라고 그 사람들 가정을 갖다가 흐트리는 게 옳지 못하다. 그래 생각하고 아침에 대응하지 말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네, 그렇게 글을 올리신 걸 봤습니다.
네.
네.
상당히 힘드실 겁니다. 그러나 정권 교체는 이번에 꼭 해야 됩니다. 제가 대한민국 선진국 시대를 만드는 그런 원년의 대통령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이번 1차 컷오프에 컷오프 안 당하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잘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추천, 구독, 공유, 후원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킵니다.